오늘은 요즘 노트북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의 간판 노트북이죠. 2024 서피스 랩탑 코파 일러 플러스 13.8 스냅 드래곤이 역대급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잠깐만요. 지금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셨죠? 내가 여기저기 다 둘러봤는데 크게 할인하는 것도 없던걸? 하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지금 무려 20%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 노트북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혹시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54만 9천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쿠팡 할인을 무려 22만 9 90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와우 회원은 7만 8천 원의 쿠폰 할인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할인을 다 받으면 무려 124만 1 1 0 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154만 9천 원짜리 마이크로소프트 15인치 노트북을 124만 1100원에 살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무려 30만 7 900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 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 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CPU입니다. CPU는 컴퓨터의 중앙에서 모든 데이터를 처리하는 중앙 처리 장치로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문서 편집 및 인강용, 간단한 사무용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i3 i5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고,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 영상 편집 등 고사양이 필요하신 분들은 i7이나 i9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램입니다. 램은 노트북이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양과 처리 속도를 결정하는 요소로서 쉽게 말해 멀티태스킹 능력입니다. 8GB는 대부분 노트북의 기본 값으로서 간단한 사진 및 동영상 편집이 가능합니다. 16GB는 동영상 편집 및 게임 등 웬만한 작업이 전부 수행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노트북의 무게입니다. 노트북의 무게는 화면 크기와 외장 그래픽 유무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지만 2.5km 미만은 되어야 가볍다고 느끼실 겁니다. 아무래도 휴대용이기 때문에 노트북의 무게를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역대급 8인나 하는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랩탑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서피스 랩탑은 스냅드래건 X 플러스 프로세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스냅드래건 X 플러스는 i7과 같은 성능으로 롤 오버워치 배그 같은 게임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터치가 되는 13.8인치의 픽셀 센스 플로우 모니터를 채용하여 태블릿 감각으로 직접 손으로 조작할 수도 있어 편리합니다. 태블릿이나 휴대폰에서 는 터치로 작업하시다가 노트북으로 넘어오면 마우스를 써야 하니 불편할 때 많으시죠. 이제는 직관적인 터치로 더 빠르고 편리하게 작업하세요. 새로 고친 빈도가 120Hz의 화면은 터치의 반응 속도까지 우수하여 더욱 원활한 작업과 빠른 상호 작용이 가능해 게임이나 다양한 작업을 하실 때 쾌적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영화 감상이나 그래픽 작업까지에서도 손색이 없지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톱스 수치가 무려 45인 고성능 NPU가 장착되어 있어 작업 생산성을 높여 독창적인 콘텐츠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 톱스 수치가 45라는 건 AI 관련 연산을 초당 무려 45조 개의 작업을 실행한다는 의미로 최첨단 AI 부스팅을 지원받아 더 스마트하게 서피스 랩탑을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서피스 랩탑 코파일러 플러스의 코파일러 플러스라는 명칭은 이 톱수 수치가 45 이상이 되어야만 쓸수 있기 때문에 서피스 랩탑의 정체성이라 볼 수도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무게인데요, 내구성이 우수한 경량 소재를 사용하여 1.34kg이라는 초경량에 1.75cm라는 초박형 디자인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노트북의 무게가 1.34kg라니 정말 가볍죠? 편의 기능으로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노트북 기기에 윈도우 1 1은 물론 탑재되어 있으며, 오피스 365도 기본적으로 무료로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엑셀이나 파워포인트 등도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슬림한 바디이지만 부족함 없는 다양한 포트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노트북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랩탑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역대급 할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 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